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. 랜동의 야구 찜! 이거는 정식으로 투수가 던지고 타자가 치고 하는 그런 어, 청백전이 아니라 우리 육 학년, 오 학년, 사 학년, 삼 학년 이런 친구들 음, 전부 다 있고, 또 시즌이 끝나서 기술적인 훈련보다는 우리 친구들 야구에 대한 재미, 예, 야구에 대한 재미, 예, 이렇게 어, 그러면서 실력 차이가 좀 나지만 우리 선수들 음, 함께 예, 훈련을 진행하는 하려고 이렇게 음, 티볼로 예, 즐겁게 아이들에게 재미를 실어줄 수 있는 예, 이렇게 또 감독님이 배려를 해주셔서 어, 학년들의 좀 이런 실력차를 어, 생각하셔서 이렇게 티볼로 어, 경기를 진행하고 있어요. 아, 지금은 예, 티볼로 경기를 아이들이 그러면은 보세요. 육 학년하고 일 학년하고 같이 훈련한다. 뭐 삼 학년하고 오 학년하고 경기 어, 실력차가 많이 나는데 음, 같은 어, 공으로 던지고 하면 이 어린 친구들이 못 치잖아요. 선수들이 일단 이렇게 쳐봐야지, 예, 일단 선수들이 쳐, 치고 자기가 친 타구가 이렇게 날아가야지 재미를 느끼는데, 어, 그런 거를 좀, 어, 감독님이 잘 배려를 생각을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, 음, 이렇게 수비 위치 이렇게 다 있고, 하지만 투수가 치는 게 아니라 이건 다 치, 어! 이러면서도 훈련이 다 됩니다. 이런 식으로, 예. 티볼 경기로 어린 선수들 또, 예, 경기력, 또 실력, 그러면서 야구에 대한 재미, 야구를, 어, 야구를 재밌게 해야 되잖아요. 일단 재밌게 하려면은 잘 쳐야 되고, 예, 빠른 볼을 못 치고 그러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또, 음, 티볼 경기, 그러면서 또 수비 훈련도 하고요. 예, 예, 홈까지 또, 아, 또 들어왔습니다. 음.